예, 안녕하세요. 최재홍 교수입니다. 우리 업계의 정설이 하나 있는데요. 그 정재영 교수님 뒤에서 발표하는 사람은 폭로합니다, 원래. <laughs> 원래 저기 다른 분들이 좀 바빠서 제가 대타를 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것은 최근에 일어나는 이제 그 비즈니스 상황들에 대한 그냥 토탈 정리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경험하고 있는 것들, 저도 92년에 대학에 발령을 받았지만 이제 97년부터 기업들과 일을 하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기업들과 꾸준하게 일을 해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 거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좀 이렇게 드리고 싶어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총론에서 약간 벗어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워낙 유명한 이야기라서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나 아니면 NFT에 대한 이야기들을 워낙 많이들 하는데, 우리 교수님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떠나서 실제적인 이제 강론에 들어가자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최근에 엄청 말이 많죠. 말이 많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직 정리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고, 그 아인슈타인 박사가 그런 얘기를 했죠. 이렇게 정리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아무도 모르는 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원래 이제 메타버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세 가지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예전에 저희 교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하나 이제 세계관이 일어나고 다른 세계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세계관의 관점에서 보라는 것과 하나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거기에 이제 아바타들이 생기고 경제가 생기죠. 그러면 우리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3D 공간이 생기고 거기에 아바타들이 너와 내가 생기기 시작하고 거기에 이제 돌아가는 코인이, 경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세 개의 세계를 이제 비즈니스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3D에 대한 아니면 저작 도구에 대한 인프라에 대한 비즈니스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활발하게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바타들이 생기면서 여러 가지 이제 멀티 페르소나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비즈니스들, 아니면 쇼핑에 대한 맞춤 서비스, 인공지능 이런 것들이 같이 돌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 하나를 보면 아까 얘기한 우리가 이제 주로 관점을 가지고 있는 이제 코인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NFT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거래소 이런 비즈니스들이 다 한꺼번에 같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것이 생겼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5G나 팬데믹에 대한 그런 사회적 현상이 같이 일어나면서 기술들이 완벽하게 같이 맞춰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면에서 과거에 1930년대에서부터 일어났던 그런 AR 또는 VR, 처음에 이제 VR부터 시작이 돼서 36년, 60년대에 이제 AR 비즈니스들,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일어났죠.
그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최근에 들어와서 이것들은 전부 메타버스에 흡수하게 됐습니다. 이건 기본적인 속성이 뭐냐면 융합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퓨전이라고 하는 이야기죠. 과거에 독립적으로 일어났던 비즈니스들이 전부 합쳐져서 인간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그런 새로운 비즈니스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지금의 코드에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은 이제 무슨 4차 산업혁명 이야기니 아니면 융합 비즈니스니 인간이 경험하지 못하는 자율주행이니 인공지능이니 로봇이니 이런 비즈니스들이 자꾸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 코드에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심에 과거에 우리가 오프라인 비즈니스를 할 때 옆 동네에게 물건을 팔기 위해서는 자전거가 필요했고, 글로벌로 나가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자동차가 필요했고, 이제는 온라인으로 가기 위해서 인터넷이 필요했고, 모바일에 있어서는 모바일 세계의 새로운 24시간 세계를 연 모바일이 있었다고 하면, 우리가 이러한 기술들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세계를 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알리바바 40일에도처럼 열려라 참깨 하면 동굴과 우리의 세계가 하나가 되는 것처럼 세계가 하나가 열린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만큼 시장이 커진다라고 하는 얘기죠. 우리가 이러한 것이 하나에 100원에 팔았다라고 하면 지금은 1원입니다. 시장이 대신에 글로벌화됐고 메타버스화되게 되면 이것은 한계 비용이 제로가 되면서 시장은 말도 못하게 커지는 그러한 현상들이 그 밑바탕에는 기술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술에 있어서는 HMD 하드웨어 기술과 그 다음에 그것을 뒷받침하는 소프트웨어 기술, 그리고 서비스 콘텐츠, 이런 기술들이 전부 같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세상이죠. 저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메타버스가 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꺼내기 이전에 아무튼 인터넷 다음 세대라고 하는 이야기에 굉장히 동의하고 있는 존 로도프의 얘기를 신봉하고 있습니다. 이미 세계가 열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PC 통신을 할 때 데이콤이라고 하는 기업과 같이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데이콤 잘 모르시죠? 네, 데이콤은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르는 기업이고요. <laughs> 웃자고 드린 말씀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데 거기에서부터 PC 통신에서부터 새로운 세계가 열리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을 통해서 할 때 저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PC 통신 다음에 무엇일까라고 하는. 그리고 인터넷이 들어왔죠. 그리고 ADSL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LTE가 들어오면서 시장들이 무지막지하게 커졌습니다. 그런 것들이 온라인 모바일에서부터 멈출 것 같은 것들이 이제 새로운 세계로 메타버스를 이끌고 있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사실은 대단히 많은 비즈니스들이 지금까지 차곡차곡 해왔다. 우리가 메타버스에 대한 용어나 아바타에 대한 것이 이제 스노우 크래시에서부터 만들어진 책장사에서부터 사실 굉장히 지루한 책이긴 하지만 책장사에서부터 시작한 그런 비즈니스들이 하드웨어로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이제 오큘러스를 팔기 시작하고 유니티나 언리얼들이 이제 엔진들을 팔기 시작해서 거기에 이제 콘텐츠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서비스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마치 메타와 같은 그런 기업은 거의 메타버스의 이러한 세상에 몸을 걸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나오자마자 2달 만에 100만 대의 오큘러스가 팔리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1년 돼서 1000만 대가 넘었고, 그 다음에 올해 2900만 대, 3000만 대를 넘겠다고 하지만 그 시장은 아직 스마트폰의 1%도 되지 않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으로 하드웨어와 인프라가 깔려줘야 소프트웨어 콘텐츠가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데, 최근에 들어와서 이러한 기업들이 엄청나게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죠. 아시다시피 메타는 1년 동안 100억 달러씩 쏟아붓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 구글이나 이런 기업들이 100억 달러, 150억 달러, 애플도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시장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희망적이다. 우리는 이 시장이 sustainable 할 거냐 말 거냐라고 하는 이야기 중에 저는 결론적으로 얘기 드리면 샌드버그의 이야기가 그런 얘기가 있죠. 샌드버그가 지금 이제 메타를 그만두려고 합니다만, 에릭 슈미트가 거기에 고문을 하면서 샌드버그를 불렀죠. 여기 가서 같이 일을 좀 합시다 라고 했더니 고민 좀 해볼게요 라고 했는데 거기서 유명한 얘기가 뭐냐면 로켓에 자리가 나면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냥 타세요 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메타버스 자체가 페이스북 자체가 메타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꿀 정도로 그들은 구글과 애플의 종속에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업그레이드를 막아버리면 이들은 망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자기네들이 새로운 탈출구를 만들려고 해서 이름 자체도 메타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100년 만에 우주에서 가장 큰 사건이 뭔지 아시죠? 금성이 LG로 변한 것과 페이스북이 메타로 변한 것. 이해가 안 가세요? 금성이란 기업을 잘 모르시는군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렇고요. 저는 99년에 다다월드라고 하는 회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3차원으로 이런 세컨라이프하고 똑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업입니다. 굉장히 수백억 투자를 받았고요. 3차원으로 삼성 또는 경찰청, 포스텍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서 구독형 서비스를 했습니다. 얼마씩 주고 거기에다 건물을 지었죠. 물론 이제 건물 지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입형이기도 하고 대단히 많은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거기에 똑같은 비즈니스가 2003년에 세컨라이프가 나왔죠. 거기에 린든 달러가 있어서 경제를 만들었고 3D를 했고 거기에 쇼핑센터도 있고 차도 마시고 게임도 하고 세컨라이프 자체가 사실은 1200만 명 이상이 되는 대단히 많은 가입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실은 2007년에 그게 나라면서 2007년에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현실적인 비즈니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비즈니스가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과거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사실 본질에 충실한 연결이라고 하는 그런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사실은 망한 기업 중에 하나죠. 그러나 이 세컨라이프 또는 다다월드 이런 기업들이 지금의 메타버스와 전혀 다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달을 판 그런 사람이 있었죠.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사람은 거의 모든 게 다 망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자살하기 일보 직전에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 달이 떠 있었답니다. 그래서 저 달을 한번 팔아볼까 해가지고 사실은 2억 달러씩 달을 팔았어요. 그 뒤로 톰 크루즈라든지 우리나라의 뭐 장다라 씨도 저 달을 샀다라고 하고요. 그것이 똑같이 지금 가상세계의 얼스트로 나타나는 거죠. 사실은 이게 1 스퀘어, 어떻게 보면 아니 10 by 10에 하나에 0.1달러. 과거에는 이러한 루나를 어떻게 팔았냐면 한 에이커에 20달러씩 팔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가상세계에 의해서 팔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가상세계 자체에 새로운 비즈니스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게임을 하고 공연을 하고 학교를 짓고 스마트팜을 만들고 테마파크를 만들어 새로운 업그레이드를 한다라고 하는 얘기죠. 이제는 메타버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메타버스의 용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기본적인 비즈니스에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분위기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과거라고 그래봤자 뭐 지난해입니다. 워낙 유명하죠. 2천만 달러 벌었다라고 하는 이야기. 이 오프라인에서 공연을 하면은 한 100만 달러씩 버는데, 어떻게 보니까 공연 50분 만에 2천만 달러 벌었다. 우리나라 BTS는 더 유명하죠. 500억 원씩이나 벌었다라고, 공연 한 번에 벌었다라고 언론에서 띄우고, 지금은 제페토에서 그들의 굿즈를 판매한다라고 얘기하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이렇게 서로 swap이 되면서 나타나는 새로운 시장들에 대한 비즈니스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이제 게임 또는 메디컬 이런 시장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장을 50조씩이나 만들어놨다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일단 새로운 세계가 만들어지면서 시장이 새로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우리는 엄청난 새로운 인센티브를 갖게 되는 거죠. 거기에 이렇게 뭐 로블록스라든지 아니면 뭐 커뮤니티, 하물며 개까지 AR glass를 입히는 시장 자체가 이제 개 시장까지 올라가는 거죠. 우리가 NFT에 보면은 이제 개집까지 나오는 그런 시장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오피스, 뭐 우리가 스마트홈, 제가 한 몇 년 동안 스마트홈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의 세상도 마찬가지인데 메타버스의 세상을 도대체 누가 잡을 거냐? 그 전에 똑같은 얘기가 뭐냐면 스마트홈을 누가 잡을 거냐? 우리가 태블릿으로 잡을 거냐? 아니면 스마트홈으로 잡을 거냐? 아니면 셋톱박스로 스마트 TV로 잡을 거냐? 논란이 대단히 많았죠. 결국 누가 잡았습니까? 와이프가 잡았죠. 웃자고 드린 얘기인데 이 분위기가 굉장히 집사람이 잡았습니다. 우리가 홈 자체는 집사람이 잡았죠. 아무튼 오피스나 홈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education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과거에 뭐 읽고 쓰고 밑줄 치고 써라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그냥 보기만 하게 되면 10이라고 하는 시장이 이것이 간접 경험이든 경험을 하게 되면 70이라고 하는 시장으로 올라갑니다. 그만큼 경험치가 새롭게 더 교육적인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얘기죠. 여기 NFT 정말 지루하기 짝이 없는 원숭이들의 요트, 그죠? 하나당 10,000달러씩 판매한 거. 이거 그 사건 아십니까? 잘못 기입을 해가지고 33만 달러 받을 것들을 3,000달러에 판매했던 그거는 이제 시스템에 대한 오류이기도 하지만 아직도 문제는 있습니다. 다만 아무튼 이러한 그림 자체가 단순한 JPG 그림 자체가 전부 2억 달러가 넘는 거의 3억 달러 육박하는 그런 비용으로 판매가 됐다라고 하는 이런 센세이션한 이런 사건은 아직도 저는 의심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저는 확증을 하기 전에 의심을 합니다. 과연 이 시장이 sustainable 할 것인가? 과연 그냥 그림의 이런 무한복제, control C control V가 가능한 이런 시장이 계속 갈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의심을 가지만 역시 이러한 시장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트윈은 이미 돈을 벌고 있죠. 여기에서 돈을 버는 그런 검증된 것들은 아주 극소수입니다. 그러나 디지털 트윈 시장은 프레딕스나 또는 마인드스피어 같은 그런 시장으로 1년에 대단히 많은 돈을 벌고 있죠. 프레딕스 같은 경우는 2018년에 12억 달러, 2019년에 15억 달러씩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미 그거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디지털로 만들어서 현실을 파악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현재에 무엇인가 사건이 일어나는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만드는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디지털 트윈을 여기에 포함시킨 것은 뭐냐면 마이크로소프트의 나사장 이야기가 있죠. 이미 기업용 디지털 트윈이 아니죠. 기업용 메타버스. 그 디지털 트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시장은 이미 오래됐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에서부터 디지털 트윈이 포함됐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나와 있는 메타 보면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여기에 있는 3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모르시는 아담 90년에 뭐라 그러죠? 우리가 그 노래를 20만 개 이상씩 팔았다라고, 우리 판이라고 그러죠? 그 판이라고, 예.
앨범이요?
예, 앨범입니다. 저는 젊어서 앨범이라는 용어를 잘 모릅니다. 저는 다운로드만 하다 보니까. 다운로드 요즘 스트리밍이죠. 여러분, 이런 친구들이 보면 미켈라가 1년에 136억을 번다고 합니다. 전부 후면 메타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임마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그리고 1년에 한 10억 정도를 번다라고 하고요. 20년에 제가 CES를 못 가서 온라인으로 보냈을 때 저를 안내했던 김래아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러한 메타버스, metahuman들이 어시스턴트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어시스턴트 하죠. 여러분들의 교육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교육을 담당하고 여러분들이 어려운 것들을 지침을 이렇게 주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어시스턴트라고 하는 이야기, 그 다음에 AI assistant, 그 다음에 companion, 동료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죠. 굉장히 훌륭한 그런 동료가 됩니다. 같이 이야기하고 서로 위로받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시장이 그만큼 새롭게 열렸다라고 하는 거지만 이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젊은이들이 있다라고, 우리도 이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대단히 좋은 시장이지만 어렵다라고 하는 얘기죠. 제가 2009년에 한중일 모바일 컨퍼런스를 주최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최시중 위원장이라고 하는 분이 막 오셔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중국 친구에게 이런 얘기를 했죠. 야, 당신네들은 아스피린을 팔아도 뭐 3, 4억 개씩 판다며. 그랬더니 이 친구 하는 얘기가, 아, 우리는 그렇게 파는데 아스피린 만드는 공장이 한 100만 개 정도 돼. 너희는 몇 개 정도 되냐? 그만큼 경쟁이 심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무튼지간에 지금 페이스북에서 나와 있는 지난해와 올해의 용어를 정리했더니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가 한 700%, 하물며 NFT에 대한 이야기, 이것은 루나와 테라하고 관계없습니다. 아무튼지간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11,000% 이상이 넘는데 세상에 이렇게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 이미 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 분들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금융의 포용성이라고 하는 얘기가 15%가 나와 있는데 지금은 메타버스나 NFT나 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부침 현상이 나타나면서 무엇인가 시장에 정리가 되는 느낌이 오고 무엇인가 새롭게 규제들이 들어오고 하는데, 제가 대기업들하고 일을 많이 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네이콤 또는 이삼성이 처음 게임 사업할 때, 그 다음에 NHN재팬, 그 다음에 카카오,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들이 있냐면요. 시장이 300억 원이 넘거나 어떤 기업의 매출이 300억 원이 넘고 500억 원이 넘고 이제 막 시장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안정화되기 시작하고 무엇인가 정리가 되면 큰 기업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웹 2.0과 웹 3.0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작고 빠른 기업들이 우리가 뭔가 두각을 나타내는 웹 3.0 시대라고 이야기하지만 가장 프리미엄을 많이 받고 있는 기업들은 그래도 대기업입니다. 그런 대기업들이 슬슬 지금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웹 금융의 포용성이 높아지게 되면, 시장이 안정화되면 우리는 그들과 또 한번 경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큰 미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NFT 잘 되고 있고 메타버스 잘 되고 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돈도 벌고 하는 것들에서 잠시 쉬어간다라고 하면, 최근에 이런 2022 하이퍼그래프는 나오지 않았지만 21을 보게 되면 정점에 있다라고 하면 21년 기준으로 정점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AI, augmented 또는 decentralized 아니면 AR, VR 이런 용어들, NFT 이런 것들이 정점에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이 고꾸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메타버스나 NFT나 이런 코인이나 아니면 가상경제 이런 것들이 최근에 대해서 관심사가 사람들이 늘어지고 있는데 미국은 그것이 굉장히 커지고 한국은 그나마 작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2020년, 2021년 동안 계속 한 달에 한두 번씩 구글 트렌드나 네이버 트렌드를 보게 되면 한국이 미국보다도 이것에 대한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야, 이제는 fast follower가 아니라 first mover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아이템이 메타버스나 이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국공입니다. 예, 믿으면 믿는 대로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도 보시면 그 증거가 기본적으로 메타버스나 NFT에 대한 관심이 사실은 미국보다도 우리나라가 훨씬 더 덜 끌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저는 끓는 냄비 대단히 좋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바로바로 응용을 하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팬데믹 올 줄 알았습니까? 아니죠. 온 다음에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지금은 미래를 예상하는 것보다 사실은 일어났을 때 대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나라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대단히 크죠. 2021년과 2020년은 확연히 대비됩니다. 그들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그만큼 사건도 많이 일어났고 거기에 대한 제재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어떤 얘기인지 아십니까? 시장이 무엇인가 정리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5,000 데이즈 같이 800억 원에 이게 거래가 되고 최근에 뭐 10분의 1이 떨어졌는지 100분의 1이 떨어졌는지 아니면 잭도시의 첫 트윗이 35억에 팔렸느니 지금은 34만에 팔렸느니 굉장히 이야기들이 많은 이유는 그만큼 시장이 붙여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인가 충돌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대단히 많은 것들이 하락하고 이야기에서 회자되고 있는데 우리 제가 우리 정진은 교수님 못지않게 훌륭하신 우리 김승주 교수께서 NFT에 대한 성공할 수 있는 5가지 원칙을 딱 했는데요. 커뮤니티가 중요하고 원본 콘텐츠가 중요하고 누가 했는지 중요하고 기술이 뭐냐가 중요하고 뭐 이런. 그런데 가만 보시면요, 어느 비즈니스나 이 이야기는 다 통합니다. 원재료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누가 하느냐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계속 sustainable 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다 중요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의 사례로 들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스타벅스입니다.
저는 스타벅스에 대해서 대단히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스타벅스 CF를 찍으려고 20년 동안 계속 try를 하고 있는데 아직 한 건도 시도가 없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스타벅스라고 하는 회사가 최근에 NFT를 발행하기 시작을 했는데 자기의 굿스를 가지고 합니다. 원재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디지털 벤처부에 있는 멤버들을 가지고 합니다. 굉장히 훌륭한 인재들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기네 커뮤니티를 강화하는 쪽으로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해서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새롭게 생뚱맞게 만드는 것보다 자기의 커뮤니티를 만들고 새로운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그리고 거기에 또 뭐가 있냐면 자기네들이 디지털 새로운 기업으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최근에 들어와서 하워드 슐츠라고 하는, 여러분 아시죠? 벌써 3번 CEO가 됐습니다. 처음에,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나갔다가 2008년에 들어와서 디지털을 만들고 또 나갔다가 최근에 다시 들어왔죠. 그 사람이 첫 작업을 한 것이 바로 NFT 작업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해야죠. 하워드 슐츠도 마찬가지고 지금 모든 CEO들, 아까 누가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비즈니스의 본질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루나와 테라 사건을 보시게 되면 그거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데 그 스테이블 코인은 기본적으로 달러를 기본으로 했습니다. 달러 자체를 믿는 게 아니라 달러에 대한 트러스트를 믿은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얘기는 돈이 무너지고 두 개의 연결이 깨졌다라고 하는 얘기는 바로 트러스트가 깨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며칠 사이에 50몇 조가 확 날아갔죠. 12만 원 하던 것이 결국 빵으로 변했습니다. 0.0000 어쩌고 이렇게 변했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는 이러한 기본에 있어서 이 세계가 sustainable 하려면 트러스트를 기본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모든 비즈니스의 기본에 따르는 거죠. 아, 비트코인, 아, 그래. 그러면 한번 해볼까? 그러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되죠. 그리고 잘 몰라도 묻지마 투자를 하게 되고 묻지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래프도 다 마찬가지지만 하이퍼그래프의 형식을 따랐는데 하이퍼그래프는 정점에 올라간 이후에 거기에 비즈니스 모델이 검증되지 않은 친구들, 그 다음에 부실한 기술들, 아까 원천 소스가 좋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이 망해나가기 시작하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부침이 있고 맨 밑바닥에 오기 시작을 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저는 믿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서 검증이 나타나죠. 이제 돈 버는 기업들이 생기고 건실한 기업들이 나타나고 정확한 비즈니스 모델과 건전한 비즈니스 모델들이 생기기 시작해서 그것이 이제는 나아가는 단계로, ongoing하는 단계로 바뀌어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직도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들은 유효합니다.
코인 유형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두나무와 같은 그런 기업들은 지난해에 비해서 올해 2000% 이상 성장을 하게 되고, 아직도 그러한 것들이 아바타나 경제나 뭐 NFT 같은 시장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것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아트에 관심을 가졌다고 하는 거죠. 특히 젊은이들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에 있는 새로운 시장이나 새로운 비즈니스, 여기에 들어와 있는 것들 모든 것들이 거듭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과거에 애플에서 나온 비즈니스 모델인데 저는 약간의 의심을 갖습니다. 과연 이러한 형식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과연 롱런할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시장의 규모를 보면 2030년에 1.5조 달러 웃기는 얘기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들어와서 통계를 보시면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냐면요. 과거에 우리나라 쌀 생산량 아니면 무슨 인구에 대한 증가 기타 등등 통계청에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을 폭발적으로 크게 잡았죠. 지금은 크게 잡아도 그것을 초월합니다. 여기에 있는 시장은 VR, AR 시장뿐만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융합 시장까지 합치게 되면 1.5조 달러는 훨씬 더 넘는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얘기죠. 여기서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과거에는요, B2B 시장이 중요했고 B2C 시장이 중요했는데, B2C 시장은 여러분들이 교통카드처럼 필요한 고객들이 필요하면 바로바로 시장에서 100만, 200만, 1000만까지 펼쳐지는 시장입니다. B2B 시장은 여러분들이 5G 폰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동통신사에서 하게 되면 이런 혜택들을 줍니다라고 해서 시장에 밀어붙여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침투하는 것처럼 그 두 시장이 한꺼번에 맞는 시장으로 바로 메타버스 시장을 얘기합니다. 고객들도 원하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 있는 비즈니스 파트너들도 원합니다. 과거에는 시장이 처음에 새로운 시장이 오게 되면 엔터테인먼트부터 발전했죠. 거기에 게임이 나오고 영상이 나오고 음악이 나오고 하는, 그 다음에 라이프로 넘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뱅킹을 하게 되고 전자결제를 하게 되고 이것이 시간과 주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웰빙이나 웰니스, 헬스케어 이런 시장으로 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시장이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전부 다 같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면에 있어서는 우린 이미 훈련돼 있는 그런 고객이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에 제가 메타버스 관련된 기술과 서비스들을 쭉 나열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sensing이 되고 네트워킹이 되고 그 다음에 analyzing 돼서 모니터링 돼가지고 optimizing 서비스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서비스죠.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들어가는 단위 서비스를 한번 보십시오. 기술적 허들이 없습니다. 저는 이 시장을 이러한 그래프를 항상 가지고서 하는데, 여러분들이 새로운 서비스를 할 때 sensing이 된다? 지금 지구상에 300억 개에서 500억 개 센서가 있다라고 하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도 벌써 20개에서부터 30개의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지금 수천 개의 센서들이 있고, 5G나 이제는 2028년에 나오는 6G가 여러분들의 5G 폰보다 60배 이상이 빠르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 분석은 이미 클라우드나 엣지나 포그 컴퓨팅은 그거보다 몇십 배 더 빠른 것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러한 기술적인 허들은 아무데도 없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묻기를 이거 시장이 갑니까 안 갑니까? 그거는 따질 필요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로켓의 등에 올라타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질문 중에 아마 그 시장에 갈 거예요, 돈을 벌 거예요, 아니면 기술적인 한계는 어떻게 할까요, 법적인 제재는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지만 사실은 고객들이 원하고 있다, 시장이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이것에 대한 장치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중에 최근에 들어온 이제 IP, 우리가 가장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것에 대한 시장을 본다라고 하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불리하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을 끝으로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드리고요.